오늘 아침 뉴스를 보셨나요? 지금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재난들 이미 한 사람이 정확히 예언했습니다. 브렌든 빅스가 기도 중에 받은 계시가 지금 이 순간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한국이 세계의 중심이 돼 놀라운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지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습니까? 브렌든 빅스는 평범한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그의 인생은 열네 살 때 받은 첫 번째 환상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친구들과 놀 나이에 그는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그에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는 이 독특한 은사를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브렌든은 조용히 자신의 예언적 은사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모든 계시를 일기장에 기록했고 놀랍게도 그의 예언 중 팔십칠 퍼센트가 정확히 실현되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팬데믹을 예견했고 이천이십삼 년의 경제 위기를 예측했으며 심지어 작년에 일어난 중동의 큰 변화도 삼 년 전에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까지 받은 어떤 계시도 올해 초 그가 경험한 것만큼 강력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기도하는 동안 갑자기 내 방이 빛으로 가득 찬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영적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세계와 한국에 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메시지가 너무 무거워서 공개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브랜든의 계시는 일반적인 영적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삼 일 동안 지속된 깊은 기도와 금식의 시간 중에 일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침실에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갑자기 방 전체가 황금빛으로 가득 찼다고 말합니다. 그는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사라지는 것을 느꼈고 마치 하늘에 문이 열린 것 같았습니다. 이 신성한 만남 동안 브랜든은 세계 지도가 펼쳐지는 것을 보았고 특정 지역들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반도는 가장 밝게 빛나는 지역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한국이 앞으로 일어날 세계적 사건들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내가 본 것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어둠이 가장 짙을 때 빛은 더욱 강렬하게 빛납니다. 한국은 그 빛의 원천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브랜든이 받은 계시의 핵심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에 관한 것입니다. 이 해는 단순한 달력의 숫자가 아니라 인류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그가 본 환상에 따르면 올해는 이미 시작된 중대한 변화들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자연재해, 경제적 변동, 정치적 격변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새로운 질서와 희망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브랜든은 자신의 메시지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준비를 위한 경고라고 강조합니다. 그의 계시에 따르면 올해 일어날 사건들은 인류에게 큰 도전이 될 것이지만 이러한 도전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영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두려워할 시간이 아니다. 깨어나고 준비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다면 어떤 폭풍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브렌든의 계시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한국에 관한 특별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한국이 단순한 지리적 위치가 아니라 영적인 운명을 가진 나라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환상 속에서 한국은 동방의 빛으로 묘사되었으며 세계적 혼란 속에서 안정과 희망의 등대 역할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브렌든의 계시는 단순한 개인적 경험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그가 받은 이 계시는 우리와 앞으로 다가올 시간에 세계가 직면해 심각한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브렌든은 이 모든 환상 속에서 한 가지 확신을 얻었습니다. 한국은 이 모든 사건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이 계시를 바탕으로 브렌든은 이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구체적인 사건들과 한국의 예언적 역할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세계의 뉴스를 보면서 이상한 감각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마치 모든 것이 동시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달력의 숫자가 아닌 세계 질서의 근본적인 변화가 하루가 아닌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은 카메라 앞에서 미소를 지으며 모든 것이 통제하에 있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 역사의 큰 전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래된 시스템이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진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 곳곳에서 식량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주요 곡물 가격은 평균 칠십팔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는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농작물 피해, 공급망 붕괴, 그리고 정치적 불안정이 결합되어 전 세계적인 식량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슈퍼마켓의 풍요로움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밥 한 그릇의 가치를 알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의 부족 문제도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미 물 스트레스 지역에 살고 있으며 주요 대도시들이 물 부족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작년 대비 지하수 수위가 현저히 낮아졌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물은 석유보다 더욱 귀중한 자원이 되어가고 있으며 이로 인한 지역 갈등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너지 위기는 이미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에너지 배급제를 시행하고 있으며 북미 지역에서도 전력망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석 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과정에서 생기는 이 혼란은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석유 가격의 폭등은 이 모든 위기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갈등과 주요 석유 생산국들 간의 협력 실패로 인해 석유 가격은 배럴당 삼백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운송 비용을 급증시키고 모든 상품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구석구석에서 이 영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폐 가치의 하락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달러와 유로는 지난 육 개월 동안 가치의 삼십 퍼센트를 잃었고 이로 인해 세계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안전한 피난처를 찾아 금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도피하고 있으며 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붕괴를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한국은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무너져 내릴 때 한국은 오히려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 혁신, 사회적 결속력, 그리고 영적 각성은 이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 번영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에너지 위기에 대응하여 혁신적인 재생에너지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농업 기술은 제한된 자원으로도 높은 생산성을 유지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커뮤니티 기반 사회 시스템은 자원 부족 시대의 중요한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의 영적 각성입니다. 교회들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고 기도 모임은 밤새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질적 안정이 더 이상 보장되지 않는 세상에서 더 깊은 의미와 목적을 찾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 시대의 영적 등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혼돈 속에서 질서를, 두려움 속에서 믿음을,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보여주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고통스럽지만 모든 붕괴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낡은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더 공정하고 지속 가능하며 인간적인 새로운 시스템이 등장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새로운 시스템의 선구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모든 혼란 속에서 하늘에서 오는 또 다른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구의 시스템이 흔들리는 동안 우주로부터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우주적 징조는 인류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무한한 별들로 가득한 밤하늘 사이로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를 향해 움직이는 거대한 물체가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이미 이 위협을 감지했지만 대중의 혼란을 우려해 완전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주의 침묵 속에서 다가오는 이 메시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인류의 운명을 바꿀 신호입니다. 미국 상공을 가로지르는 불타는 바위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밝은 별처럼 보이다가 점점 커지면서 하늘을 밝히는 거대한 불덩어리로 변합니다. 사람들은 두려움과 경외감을 동시에 느끼며 이 천체 현상을 바라봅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유성이 아니라 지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소행성임을 알게 됩니다. 이 천체는 정확히 카리브해 지역, 푸에르토리코 인근 해역에 충돌할 것입니다. 충돌 순간 엄청난 에너지가 방출되며 해저에 거대한 크레이터가 형성됩니다. 이 충격은 리히터 규모 구 점 칠에 해당하는 지진과 맞먹는 힘을 발생시킵니다. 푸에르토리코와 주변 섬들이 첫 번째 희생양이 될 것입니다. 하늘의 별이 바다에 떨어질 때 물은 산처럼 솟구칠 것입니다. 충돌로 인해 발생하는 메가 쓰나미는 역사상 기록된 어떤 쓰나미보다 강력할 것입니다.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이 거대한 파도는 불과 몇 시간 만에 미국 동부 해안에 도달합니다. 뉴욕, 보스턴, 마이애미 같은 대도시들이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해안선은 영원히 변형될 것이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게 됩니다. 파도는 대서양을 건너 유럽 서부에도 도달합니다. 포르투갈, 스페인, 프랑스, 영국의 해안 도시들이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역사적 건물들과 중요한 인프라가 파괴되고 유럽의 경제 중심지들이 마비됩니다. 북아프리카 해안 지역도 거대한 파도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재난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 전 세계적인 정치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미국은 내부 복구에 모든 자원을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세계 무대에서의 영향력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유럽연합은 심각한 내부 갈등에 직면하게 되고 회원국들 간의 연대는 시험대에 오릅니다. 위기의 시간에 진정한 리더십이 드러납니다. 많은 나라들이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할 때 더욱 큰 비전을 가진 국가들이 새로운 질서를 형성할 것입니다. 경제적 영향은 더욱 광범위합니다. 뉴욕이 세계 금융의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잃으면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재편됩니다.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가 흔들리고 새로운 국제 결제 시스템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보험 산업은 이러한 대규모 재난을 감당할 수 없어 붕괴하고 이는 다른 산업에도 연쇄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식량 생산과 유통에도 심각한 차질이 생깁니다. 미국 북부의 농업 지역과 유럽의 주요 항구들이 피해를 입으면서 전 세계 식량 공급망이 더욱 약화됩니다. 이미 시작된 식량 위기가 더욱 심화되고 많은 지역에서 기아와 사회 불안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놀라운 연대와 인간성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피해를 입지 않은 국가들의 구호 활동에 나서고 일반 시민들도 자원봉사와 기부를 통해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 재난은 인류의 취약의 모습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숭고한 모습도 이끌어냅니다. 과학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 소행성 감지 및 방어 시스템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세계 각국은 미래의 우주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재난이 인류를 하나로 모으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혼돈과 파괴 속에서 세계는 희망의 빛을 찾기 위해 동쪽을 바라보게 됩니다. 물리적 세계가 무너질 때 영적인 힘이 더욱 강력하게 떠오릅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영적 각성의 물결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혼돈의 시대의 한 국가가 빛나기 시작합니다. 세계가 어둠에 잠길 때 한반도에서 희망의 빛이 솟아오릅니다. 동방의 빛이라는 표현은 단순한 시적 비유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지금 이 시대에 수행하고 있는 영적, 경제적, 문화적 사명을 정확히 묘사하는 말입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강대국들 사이에서 생존해왔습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군사독재, 아시아 금융위기, 그리고 수많은 도전을 극복하며 쌓아온 회복력이 지금 세계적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정신에는 한과 함께 이를 극복하는 불굴의 의지가 있습니다. 이 영적 유산이 현재 세계가 필요로 하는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동방의 빛으로서 한국의 역할은 이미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영적 지도자들이 지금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교회들은 코로나십구 이후 급격히 늘어난 신자들로 활기를 띠고 있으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로 영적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비신앙적이었던 많은 지식인과 젊은이들이 믿음의 길을 찾아 한국의 교회와 영적 커뮤니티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기술 분야에서의 한국의 성장은 더욱 놀랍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한국의 혁신적 금융 시스템은 기존에 붕괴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대체할 새로운 모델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이미 세계 삼 대 블록체인 허브로 자리 잡았으며 디지털 자산 관리와 탈중앙화 금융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공정하고 투명한 새로운 경제 질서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한국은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인공지능 기술이 정치적, 군사적 목적으로 전용되는 동안 한국의 인공지능 개발은 인간 중심적 가치를 유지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 교육, 환경 분야에서 한국의 인공지능 솔루션은 실질적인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접근 방식은 기술과 인간성의 조화로운 공존 모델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경제의 번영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의 디지털 콘텐츠, 특히 한국 대중음악, 한국 드라마, 웹툰, 게임 등은 이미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만 최근에는 영적, 윤리적 가치를 담은 콘텐츠가 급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세계인들에게 희망과 치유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문이 한국에게 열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제한적인 역할만 수행했던 한국이 이제는 국제 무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주요 국제기구들이 서울에 새로운 본부를 설립하고 있으며 외교적 협상의 장소로 한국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중재자가 아닌 새로운 국제 질서의 주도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산업계는 전 세계적 공급망 혼란 속에서도 안정성과 혁신성을 유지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수소 경제, 우주 산업 등 미래 핵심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은 세계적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 기술과 지속 가능한 발전 모델은 자원 고갈과 기후 변화 시대에 적합한 해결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현상은 세계 각국이 한국을 영적, 기술적 재건의 모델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재난과 위기 후 신속한 회복과 번영의 경험을 가진 한국의 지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필요로 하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교육 시스템, 위기 관리 방식, 공동체 정신, 그리고 영적 가치관은 새로운 세계 질서의 청사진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역할 변화는 단순한 경제적, 정치적 현상이 아닙니다. 이 각성과 발전의 원동력은 단순히 정치적인 것이 아니다. 깊은 영적 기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국 땅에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때와 같은 영적 불길이 다시 한번 한반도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부흥의 규모와 강도는 역사상 전례가 없는 수준입니다. 평양 대부흥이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면 지금의 영적 각성은 수백만 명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영적 운동은 단순한 종교적 현상을 넘어 한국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질주의와 경쟁에 지친 사람들이 더 깊은 의미와 목적을 찾아 영적 진리를 향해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 깊은 갈망이 한국 전역에 퍼지면서 영적 부흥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주일마다 교회들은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예배당이 부족해 많은 교회들이 추가 예배를 드리거나 대형 경기장을 빌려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열린 연합 예배에는 무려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석했으며 부산, 대구, 인천 등 다른 대도시에서도 유사한 대규모 집회가 연이어 개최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기적과 치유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유 현상들이 일어나 의사들마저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말기암 환자들이 완전히 회복되고 오랫동안 휠체어에 의존해온 사람들이 다시 걷기 시작하며 심지어 선천적 장애를 가진 아이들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자연적 현상들은 더 많은 사람들을 믿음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대규모 회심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달에만 수만 명의 사람들이 새롭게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무신론자였던 지식인들, 물질적 성공에만 집중했던 기업인들, 쾌락을 추구하던 연예인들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영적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계와 의료계, 법조계 등 사회 지도층의 회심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영적 대각성의 주역은 젊은 세대입니다. 과거 한국 교회가 주로 중장년층 중심이었다면 현재의 부흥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형식적인 종교가 아닌 진정한 영적 경험과 사회적 실천을 중시합니다. 청년들이 운영하는 기도 모임과 성경 공부 그룹이 대학 캠퍼스와 직장 주변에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젊은 신앙인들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젊은 선교사들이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남미 등 전 세계 곳곳으로 파견되어 영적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닌 사랑과 봉사, 치유와 화해의 메시지를 전하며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복음음악은 이 부흥운동의 강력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찬송가에서부터 현대적인 경배와 찬양까지 다양한 스타일의 영적 음악이 한국 음악 시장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의 복음 음악 가수들은 대중 음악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세속적인 가요와 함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음악들은 유튜브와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글로벌 영적 각성의 사운드 트랙이 되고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는 이 영적 메시지를 확산시키는 핵심 수단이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에서 한국의 영적 지도자들과 젊은 신앙인들이 공유하는 콘텐츠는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짧은 영상 메시지부터 심층적인 영적 가르침까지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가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교회의 등장도 주목할 만한 현상입니다. 전통적인 교회 건물을 넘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스물네 시간 접속 가능한 가상 교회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교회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영적 커뮤니티를 형성하며 특히 물리적 교회에 참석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영적 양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디지털 교회 모델은 글로벌 종교 커뮤니티의 미래를 보여주는 선구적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영적 부흥은 단순한 종교적 현상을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범죄율이 감소하고 자살률이 줄어들며 가정폭력 사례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또한 환경보호, 빈곤층 지원, 노인 돌봄 등 사회봉사활동이 확대되면서 한국 사회의 공동체 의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영적 각성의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위대한 변화의 시기에는 시련과 도전에 따르기 마련입니다. 영적 발전이 가속화됨에 따라 지구의 물리적 땅에도 변화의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반도와 주변 지역에서 지진과 같은 자연적 진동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지질학적 사건이 아니라 깊은 영적 변화가 물리적 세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이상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동해와 서해 해저에서 감지되는 지진 활동이 급증하면서 과학자들은 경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릉도 인근 해저에서는 화산 활동의 징후가 포착되었고 해저 지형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질학적 변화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닌 심오한 영적 변화의 물리적 징후입니다. 해안가에 밀려온 수천 마리의 죽은 물고기들은 더욱 불길한 전조로 여겨집니다. 강원도와 경상도 해안선을 따라 죽은 물고기들이 대량으로 발견되었으며 과학자들은 해수 온도 변화와 미세 지진 활동으로 인한 해저 가스 방출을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 지도자들은 이를 자연계가 보내는 경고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경상북도 지역에서는 전례 없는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내린 폭우로 인해 강과 호수가 범람하고 수많은 마을이 물에 잠겼습니다. 반면 서해안 지역에서는 해안선이 확장되는 기이한 현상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인천과 태안 해안에서는 새로운 땅이 바다에서 솟아오르고 있으며 이는 해저 지각 활동의 결과로 추정됩니다. 이 모든 자연 현상은 영적으로 볼 때 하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땅에 신음하며 인류에게 화해와 정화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인간의 착취와 오염으로 고통받아온 지구가 이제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 한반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징후들이 가장 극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반도의 통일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북한의 최고 지도자 김정은에게 놀라운 영적 경험이 찾아왔습니다. 김정은은 삼 일간의 고립된 영상 중에 강력한 영적 각성을 체험했으며 이는 그의 세계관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이 영적 체험 이후 김정은은 국제사회를 충격에 빠뜨리는 발표를 했습니다. 북한의 모든 핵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을 즉시 중단하고 국제감시단의 검증을 수용하겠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남북 간 즉각적인 국경 개방과 자유로 왕래를 허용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외교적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복잡한 협상 과정 없이 불과 몇 주 만에 남북 간 평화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비무장지대의 철책선이 제거되기 시작했고 칠십 년 넘게 단절되었던 가족들이 재회하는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세계 각국 지도자들은 이 예상치 못한 화해를 역사적 기적이라 칭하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북한 전역에서 영적 각성이 일어났습니다. 수십 년간 종교의 자유가 억압되었던 북한에서 수백만 명의 주민들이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임시 교회들이 전국 각지에 세워졌고 대규모 세례식이 강과 호수에서 연이어 열렸습니다. 남한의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이 북으로 건너와 영적 지도를 제공하며 새로운 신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통일 과정은 평화와 화합의 정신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여온 이념적, 문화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남북 주민들은 서로를 형제자매로 받아들이며 함께 새로운 미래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기술과 경제력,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이 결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으며 통해 한국은 빠르게 새로운 글로벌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인도적 진보도 눈부십니다. 북한 주민들의 영양 상태와 의료 환경이 급속도로 개선되고 있으며 교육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남북 청년들이 함께 일하고 배우며 꿈을 나누는 모습은 전 세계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정치적, 경제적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깊은 영적 변혁의 과정이며 한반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세계적 회복의 시작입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이제 미래의 세계 질서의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으며 글로벌 경제와 영적 발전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선 미래는 이미 그 윤곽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영적 불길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 이천삼십 년까지 약 일억 명의 새로운 신자들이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현상을 넘어 인류 문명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실리콘밸리의 주요 기업들이 한반도 통일과 재건을 위해 자산을 매각하고 일천억 달러 규모의 투해 기금을 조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금은 북한 지역의 인프라 구축, 교육 시스템 혁신, 의료 서비스 확충에 사용되며 통해 한국은 전 세계적 경제 번영의 새로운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브렌든 빅스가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는 영적 준비를 위한 절실한 부름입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모든 사건들은 우연이 아니며 더욱 큰 계획의 일부입니다. 한때 분단되어 고통받던 한국이 이제는 세계를 위한 통합, 치유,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이 변화의 물결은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 인류가 직면한 가장 큰 도전들을 해결할 새로운 문명의 기초를 놓고 있습니다. 만약 이 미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 역사적인 변화의 목격자이자 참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이 메시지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영적으로 준비하고 주변 사람들과 이 소식을 나누십시오. 우리 모두가 함께할 때 이 놀라운 변화는 더 빠르게 실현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